출장 왔습니다. <laughs>
원래 one day란 선생님이 딱 해주고.
아 진짜 꼴받다 진짜.
시트는 사실 레시피만 알면은 되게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는.
커피도 없고 물도 없고 그러네.
저게 어떻게? 아니야, 다 예뻐 선생님.
요즘 준비하는 손.
인스턴트 크림 제가 미리 만들어 놓고.
오늘은 케이크 공방에 놀러 왔습니다. 어울리지 않지만 필요해서 가져왔어요. 저기 저 조그만 간판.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출장 출장 왔습니다.
불을 안 켜고 몰래 일하고 있었는데.
<laughs> 출장 왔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갑자기 어제까지 카톡 할 때 되게 화기애애했는데 갑자기 얼굴 보니까 또 낯가려.
맛있는 냄새 난다. 또 낯가려. 저 맨날 낯가려요.
되게 다 있어요.
여기 너무 예뻐요. 그럼 저는 할 일을 하겠습니다.
네네네.
<laughs>
어떻게 아니 무슨 좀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왜 이렇게 어 선생님 되게 상큼하다. 어 미안해요.
처음 봐요.
<laughs>
<laughs> 나한테 그런 말 했잖아!
어 근데 차분쌤만 E인 거 알죠? 오늘 만나는 사람 중에.
<laughs> 허허허허.
우리 다 I인데.
허허허.
근데 제일 말 없어.
맞아.
그러니까 그 E랑 I가 말이 있고 없고 차이가 아닌가 봐요.
어.
맞아요.
어. 그럼 차분쌤은 쉬고 싶으면 밖으로 나가요?
아니, 집에 있어요.
어? 그럼 이게 아니잖아. 왜 E야?
저 집순이에요.
E.
집으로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어요.
아, 왔으면 좋겠거나 그런 차이 있을 수 있겠다.
응, 응. 쉴 때도 친구들 오는 걸 좋아해요. 음, 저는 일단 밖에 나가면 일이에요.
그런 차이.
씻고 나가는 순간 일이.
아, 아,
머리 감는 거 귀찮아.
<laughs> 머리 감는 것 자체가 일이에요.
아, 오늘 감고 오셨어요?
네, 감았어요.
<laughs>
일이야.
선생님 그거 신발 불편하면 슬리퍼 갈아 신을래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슬리퍼가 한 개밖에 없어서
어.
왜 나 슬리퍼 안 주고?
세 명 중에 쌤 편해 보여서.
아싸, 내 슬리퍼.
쌤, 쌤 운동하시고 편해 보여서. 이거 다 하면은 물 한 잔 드릴 테니까 드시고 가세요. <laughs>
아, 저 커피로 주시면 안 돼요?
커피, 커피 차분쌤이, 차분쌤이 사온다 해서 안 사놨는데.
커피 왔어. 커피 왔지, 왔지.
네, 원래 커피 사왔는데 사온다 그래가지고 아무, 아무것도 준비 안 했는데.
라떼 맛집이라고 그렇게 나한테 어 하더니만.
응. 아, 이거 생각보다 높이가 높구나. 어떻게 쌤 너무 이거 하려고 지금 너무 작정하고 맘 먹고 온 사람 같아.
근데 나 맨날 이래서 차분히 놀리지 않잖아요.
아, 멋있다. 왜 없지? 뭐가, 뭐가 없어, 뭐.
하나 봐, 하나 더.
이성아, 나 아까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아, 여기다! 하나 빠졌다.
그쵸? 어.
하나 빠졌다. 세상에 이렇게 빨리 한다고? 나 진짜 한 시간 넘게 끙끙거렸는데.
정말.
그리고 나 진짜 불량인 줄 알고 이거 리뷰를 막 찾아봤어요, 사람들. 근데 다들 잘 맞춘 거야.
네.
막 너무 좋대. 막 생각보다 막 튼튼하고 그러길래 뭐야, 이 사람들 어떻게 한 거야? 내 거만 불량이야? 막.
<laughs> 나만 불량인가?
<laughs> 그 심지어 나 리뷰도 남긴 것 같아. 이거 구멍 안 들어가가지고 못 맞췄다고.
아직 못 맞췄다고.
네, 얼마나 욕했을까 나를. 어쩐지 아무 답글도 달아주지 않더라고요, 판매자가.
<laughs> 바보는 안 팬다.
<laughs> 상대 안 한다.
바보는 안 팬다.
일십, 일십. <laughs>
어?
잘한다.
응? 진짜?
응, 멋있다. <gasps> 이렇게 컸구나 이게.
봐봐 또 이렇게 드는 척하면서 또.
꼴빨잖아. 막 이렇게 이렇게 한쪽만 하고.
이렇게 해드려요.
어.
어, 너무 높다.
어떻게 한다 잘라?
이렇게 이렇게 너무 몰랐네. 어, 감사해요. 어떻게 선생님 이렇게 귀한 인력을 내가 이렇게 막 써도 되나?
음. 여러분은 이마 크리에이터의 실체를 안 들어가서 지금 당황하는 유라대를 보고 있습니다.
어? 이거 봐. 이거 봐. 어, 근데 이상하다. 분명히 상판은 들어갔는데 왜 안 들어가지?
상판은 들어가지 당연히. 이게 옆에가 요만큼씩 늘어났는데.
잠깐만요. 미안해요.
아 잠깐만.
내가 이거 좀 밀을게.
야 진짜 안 들어가?
어, 조금 조금 밀면 되니까.
살짝만 밀게 당연히.
나 또 아무것도 안, 안 써. <laughs> 선생님.
아 진짜 꼴 빠는 유라대.
힘들지?
아니? <laughs>
<laughs> 근데 또 그래도 나 만나줄 거예요?
아 그럼. 아 당연하지. 내가 사랑하니까.
그래, 고마워요. 이런 나라도 만나줘서. 이걸 어떻게 이걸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어, 어떻게 하지?
멀티탭 어떻게 뺄 거예요? 위로 뺄 거예요?
이거 들 수 있어! 아, 짧, 짧네? 여기다 놓을까? 어, 이거 밑으로 놓, 밑으로 놓을까?
다시 못 먹어. 두 번째?
응, 두 번째로 날 것 같지 않아?
네.
아니, 선생님, 아니, 선생님 내가, 내가 할게. 자꾸 선생님 부려먹었는데 너무 미안한데?
당겨봐. 밑에서 봐봐.
받으라는데 나 진짜 손 살짝 땡겼는데.
아 진짜 꼴 빤다 진짜. <laughs>
고생이 많아요. 나 같은 사람 만나느라.
아 괜찮아요. 좋아요.
이거 그냥 인서트 크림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거.
우후.
네, 그래서 이건 이따가 케이크 아이싱 하면서
저건 시럽이에요?
생크림은 휘핑하는 것도 금방 끝나고 버터크림에 비해서 어렵지 않고 다 좋은데 여름에 하기가 너무 까다롭고
아 녹아서.
맞아, 맞아, 맞아. 녹아.
다 녹고 수업하다가도 녹고 막 그래요. 에어컨 이렇게 틀어도. 그리고 배워 가신 분들도 저처럼 공방하는 사람들은 팔기도 하고 수업도 해야 되는데 막상 가서 이러면 못해요 막 이래가지고 아 그냥 오늘 그래서
오늘 꽤 쉽게 끝날 것 같은데 같이 옆에서 티그레 할까요? 말. <laughs>
재료가 없어.
이렇게 차단하다니. 그럼 마들렌? 어 나도 스낵을 써보고 싶다고.
여기 비번 알려줄 테니까 저녁에 안 써요.
괜찮아요. 당황한지 몰랐어.
어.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인 줄 알았어.
어, 더 나빠. 어, 너무 예쁘다. 어, 귀여워.
거짓말.
어, 귀여워.
예쁘다.
진짜 예쁘다.
상자에 넣어주면 안 열어볼까봐 따로 줬어요.
어.
<laughs> 죽일까봐.
위에 꽃을 짜는 디자인이었는데 오늘 이걸 안 하고 꽃 대신에 좀 빈티지 라인을 좀 더 많이 만들어 볼 거예요. 응. 그래서 바닐라 쌀 제누아즈는 제가 만들어 놨고 레시피는 여기 있는데 왜냐면은 굳이 시트는 사실 레시피만 알면은 굳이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는 거라 오늘은 날리지 말라고 바르는 거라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음.
재밌니?
네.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집에서 케이크를 만드는데 아이싱을 하는데 이게 없잖아, 집에.
응. 응, 응. 그래서 컵으로 맨날 그 접시로
어, 이거 그냥 이걸로 쓸까요?
어,
돌리잖아.
어, 접시를 밑에 병뚜껑 이런 거 놓고.
네네네.
돌려.
많이 들어. 먹고 죽는 거 아니야? 우리 버터 많이 먹어서.
어?
죽진 않아.
이걸 먹는다고 죽는다고요? <laughs> 아.
얘 약간 늘 이런 식으로.
<laughs>
지쳤나요?
저요?
네.
아니요, 괜찮아요. 선생님들 지쳤을까봐.
드릉드릉 준비하는 손 여기.
어, 그다음에 여기 옆면도 한번 여기 이렇게 하나 더 있으니까 해주시고 선생님도 거기 있죠.
<laughs>
네. 어, 그러면은 선생님 것도 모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어, 더, 더 만들어줄게요.
꼭 모자랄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러진 않나 봐요.
크림은 제가 더 있는데.
같은 색으로 만들어줄 수 있나요?
그럼, 그럼요.
너 좀 편해졌구나.
어, 어, 처음 듣는 말씀이었어.
어, 너 좀 편해졌구나.
같은 색으로 만들 수 있나요, 선생님? 가 튈 일이 없어.
그래, 다쿠아즈 한번 굽고 나면 난리 나요, 진짜.
그러니까 그런 거 해면 이제 막 더러워지는데 저는 막 그런 걸 안 하니까.
한 쪽.
아, 비켜봐요, 우리 애 좀 제발.
이렇게 못하지?
뭐, 뭐 하고 있어요? 뭐 같아? 왜, 왜, 왜?
하트가 엉망진창이 돼서요.
어, 잠깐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이건 안 되는 거야.
어, 이거 안 돼. 어, 이건 안 돼.
응.
이쪽, 이쪽 하면 돼.
저는 오늘 관망 중인데 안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너무 웃겨.
올라갔다가 살짝 힘 빼고 탁 내려야 돼. 꼬리를 살짝 내린다, 내린다는 느낌으로.
커피도 없고 물도 없는 유라대.
어떻게, 어떡하지? 죄송해요.
목말라요.
원래 물도 있었는데 제가 물을 책에 다 쓰고 나서 안 사다 놔가지고.
거기에 집중해서 나한테 대답하지 마. 나 카메라랑 얘기하는 거잖아.
아, 그런 거야? 눈치 없이 뛰어들었어.
디테일 장난 아니에요.
네.
초콜릿. 원래 one day란 선생님이 모든 걸 다 해주는 것.
네. 어딘가 앞, 앞부분은 뭔가 예쁜 부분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를 제가, 여기 두 개는 제가 할게요. 어.
공방이 이렇게 힘든 거예요. 이제 유라대 빈티지 버터크림 케이크는 없어지나요, 수업이?
네, 오늘 마지막 수업입니다.
그다음에 버터크림 막 쓰기.
아니, 왼손으로 참 신기하게 한다.
아, 이러면 왼손으로 하면 안 되나? 오른손으로 할까?
아니, 아니, 왼손으로
상관없어요. 꽃 아니니까.
어.
하니까 이게 방향이 바, 다르니까 신기해서.
어. 그래서 나 선생님들이 못 가르쳐. 나.
응.
앙금 하시는 분들 못 가르쳐.
맞아. 꽃을 딱 방향이 있으니까.
응.
응.
예쁜 데가 하나도 없으면 어떡해요?
아니야, 다 예뻐요, 선생님.
여기가 제일 넓긴 해요.
어, 거기 넓어요? 나중에.
응.
어, 사, 여기가 뭐 대각선이긴 하지만 어, 여기다 이렇게 해서 정면으로 해도 되고.
이소 네. 근데 안 예뻐요.
어, 아니면 여기, 아니면 지금 잠깐만 여기다 커튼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지금 선생님 별깍지가 없으니까
나 이거 하고 놀았어요.
잘했어요. 초콜릿 작아서 이런 것도 우리 좋아요. 이렇게 합시다.
우와.
네, 네,
나 많이 시켰다.
어, 많이 시켰는데?
나보고 손 작다 그래서 도발당했어.
선생님 이거 그라데이션 섞어놓은 걸로.
손이 요만하다며?
손이 작긴 하지.
<laughs> 나 작지 않아.
작어.
아니야. 오해야. 이 예쁜 유라대 공방이 떡볶이 냄새를 풍기고 있습니다. 그래?
추워요?
응, 추워졌어.
뭐, 어, 선생님 젓가락 찾아요?
네. 어디 있나?
젓가락이, 젓가락이 어디 있나? 젓가락이 어디 있나?
젓가락이.
여기 있을 거야. 여기다 내려놓고 한 번만 찍을게요.
차분아 이리 와. 안녕.